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뭐에 대한 얘기냐면 확률분포 중에 이항분포지요. 자, 일일구 수학에서 이항분포에 대해서 좀 뽑아내면, 자, 이항분포. 자, 표시가 어떻게 돼요? 표시. 표시는 B의 N 횟수와 확률로 나타내죠. 자, 확률을 표시할 때는 어떻게 돼요? Combination N의 R에 P의 R에 Q의 N 마이너스 R. 자, 이렇게 표시하면 무조건 이항분포예요. 자, 이항분포에서 알아야 될 거 네 가지 있죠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그죠? 첫 번째 총합. 총합이 일. 그죠? 평균은 뭐다? 엠피. 분산은 엠피큐다. 자, 확률 구하는 거 있죠. 얘는 뭐로 보낸다? 정규 분포로 보낸다. 간단할 때는 직접 구해야 되겠죠. 자, 두 번째, 세 번째에서도 엠피, 엠피큐 구하는 거 너무 쉬워요. 그죠? 그래서 시그마 계산법 할 수 있어야 되겠죠. 자, 요게 기본적인 거야. 자, 그러면 이 문제랑 연관돼 있고 거의 일일구 수학에도 아주 자세하게 나왔어요. 자, 이항분포 보세요. B는 엠피야. 이 이항분포가 세상에 있는 있죠. 세상에 있는, 그죠? 현상을 가장 잘 표현하는 확률분포가 이항분포예요. 그래서 막 이런 얘기도 이항분포로 표시를 하는 거야. 근데 이항분포가 단점이 있어요. 단점이. 자, 우리가 확률 표시할 때 이항분포 확률이 combination N의 R에 피알에 큐 엔 마이너스 R이죠. 이 R값 횟수가 영서부터 출발한다는 거야. 영, 그죠? 영, 일, 이, 삼 이렇게 출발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확률분포 표로 만들면 확률분포 표로 만들면 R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? 확률이 있겠죠. 영서부터 출발, 영, 일, 이 이렇게 출발하는 거야. 됐죠? 확률은 당연히 이거 쓰면 되겠죠. 또 누면 되겠죠. 계산해갖고, 그죠? 그럼 문제는 여기가 고정이 돼 있어요. 고정이 돼 있어. 그러다 보니까 하지만 일상생활은 다양하죠. 우리가 일상생활은 다양하죠. 그래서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. 자, 소위 얘기하면 X. X 확률 분포가 Y로 변화 일어나죠. 그죠? 뭐 일 차 함수 같은 경우 이거 변화 일어나는 거 알, 알죠? 그죠? 일 차 함수, 이 차 함수도 알아야 되고, 이항분포는 지수함수까지 가능해요. 왜? 세상이 느리다 보니까 지수함수까지 변화 일어나는 게 가능해. 그럼 이 문제 보세요. 이 문제 이항분포야. 이항분포에서 뭘 구하라고 물었어? 기대값 구하라고 물어봤어요. 뭐예요? 기대값은 사실 엠피 쓰면 되죠. 그죠? 이거 쓰면 되는데 변화가 일어났어요. 자, 잘 보세요.
총을 쏴서 자, 인형을 맞추는데 평소 오분의 일이야. 그럼 확률이 얼마야? 오분의 일이야. 오분의 일인데 얘가 A가 이 게임에 이십 번 참여한대. 그러면 이항분포 나왔죠. 이십에 얼마? 오분의 일이야. 이 분포가 R이야, R. 그러면 평균 R은 이십 곱하기 얼마? 오분의 일 얼마? 사죠. 그죠? 요렇게 되는 거야. 일어나는 횟수가 R. 영 번서부터 어디까지? 이십 번까지 가죠. R로 하기 싫으면 그냥 X로 해도 관계없어요. X로 할까요? X. 뭐 여기 X라고 해도 관계없겠죠. 근데 지금은 이 X에 영서부터 출발이라는 변화를 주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보세요. 이십 번을 했는데, 자, 잘 보세요. 자, 맞히면, 즉 오분의 일이 되면, 그죠? 오분의 일이 되면 오백 원 받고, 못 맞추면 돈을 내야 된대. 그럼 맞추면 따는 거고 못 맞추면 마이너스로 하면 되, 되겠죠? 그럼 이렇게 쓰면 되잖아. 총 이십 번을 해야 돼. 오, X 더하기 Y는 얼마다. 식을 만들어 보자. 이십이야. 됐죠? 근데 내가 이제 확률 변수 누굴 구하냐면 맞추면 오백 원을 받아. 내가 이거 맞추는 거를 요, 요구를 놨죠. 얼마? 오백 엑스 빼기 못 맞추면 삼백 원이야. 왜냐면 얘는 횟수예요. 총 이십 번이 나오는데 내가 열 번 맞췄다. X가 열 번 맞췄다 하면 곱해야 되겠죠. 십을. 그죠? 얘는 삼백 와이가 되겠죠. 이거 구하는 거예요. 얘 평균 구하는 거였다. 이, 이 뒤집어 씌우면 되는 거야. 근데 내가 이제 X에 대해서 알고 싶어. 어느 거로 해도 관계없어요. 자, 그럼 다 X로 바꿔야 되겠죠. 그죠? 그럼 Y는 얼마? 이십 마이너스 X 넣어보세요. 여기다 육천이죠. 그러니까 얼마? 결국 팔백 엑스 빼기 육천을 구하는 거야. 그죠? 이거에 뭘 구하는 거야? 기대값. 여기 뭐라 했어요? 기대값 구하라 그랬죠. 그럼 이거 일 차 함수 변화줬죠? 얼마? 팔백 X 빼기 육천. 요 값 있죠? 그죠? 이거 평균 구하는 공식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아까 전에 구해놨잖아. 얼마? 사야. 그래서 삼천이백 빼기 얼마? 육천. 그러니까 얼마? 마이너스 이천팔백이다. 그러니까 이십 번 하면, 이와 같은 경우로 하면 이십 번 하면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이천팔백 원을 잃어버린다는 얘기예요.
나는 X가 싫다. 관계없어요. Y로 해도 똑같은 결과 나와야 되겠죠. Y 함수로 바꿔보세요. 이제 Y면 못 맞출 확률이야. 그럼 평균이 틀리겠죠. 그죠? Y인 경우는 이십에 얼마? 오분의 사죠. 그러면 Y의 평균은 얼마야? 곱하니까 십육이 되겠네. 그죠? 그럼 여기다 하면 되지. 이건 이제 Y로 바꿔보세요. Y로. X를 소거. 그럼 얘 대신 뭐 대입해? 이십 마이너스 Y 대입하면 되겠죠. 그럼 얼마가 되죠? 만. 만 빼기 팔백이 되나요? 팔백 와이네. 이거 평균 구하는 거야. 그럼 평균은 일 차 함수니까 만 빠져나오죠. 빼기 팔백 얼마? Y죠. 이 팔백 와이가 여기 얼마에서 십육이었죠. 그러면 만 빼기 얼마? 만 이천팔백이네. 빼니까 마이너스 이천팔백. 똑같아 안 똑같아? 똑같지요. 뭐 어떻게든 간에 똑같은 얘기죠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기본적으로 이항분포 나오면, 그죠? 이거 알고, 그죠? 따로 또 뽑아갖고 이 이항분포는 세상 일을 가장 잘 표현하는 거예요. 근데 단점이 있어. 출발이 영서부터 출발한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영서부터 출발해. 근데 실제 이런 현상은 영서부터가 아니죠. 운 나빠갖고, 그죠? 운 나빠갖고 하나도 못 맞추면 이십 번 못 맞추면 마이너스 육천부터 출발해야 되겠지, 얘네들은. 그죠? 운 좋아갖고 이십 번을 다 맞아서 만까지 나오겠죠. 그죠? 이 변량이 틀리게 되는 거야. 그럼 요걸 이용해서 요렇게 변화를 줘야 돼, 안 줘야 돼? 변화를 줘야 되겠죠. 그래서 식 제가 있죠. 요식 세우고 금액식 세워갖고 변화를 줬어, 안 줬어? 요렇게 줬잖아. 그죠? 그럼 뭐 별것도 없죠.